이 경기 사 쿼터, 이 경기 사 쿼터 시작합니다. 이 경기 사 쿼터, 이 경기 사 쿼터. 구섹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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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섹스. 오, 공기다. 구섹스 공기다. 어. 점볼. 아, 건득한 수비, 건득한 수비, 건득한 수비. 음. 아, 건득한 수비 빛이 났어요. 건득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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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상현, 최상현, 건득한, 건득한, 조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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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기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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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기훈. 아, <clears throat> 네, 누구? 조윤호, 조윤호, 구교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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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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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바운드! 조윤호, 조윤호, 조윤호. 건득한, 건득한 수비, 건득한 수비, 건득한 수비, 건득한 수비.
자, 이름만 다섯 번 부르다 끝내.
<laughs> 어, 누구? 삼 점이다. 홍대가. 건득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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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기훈, 김기훈, 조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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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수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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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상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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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단, 조단, 조단. 야, 경마장 가니까 이러더라.
경마장이고 그건 세상에
최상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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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상현.
사람하고 동물하고 비교를 하는 거야.
구섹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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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섹스. 어, 전신이 리, 아, 공 뺏겼어요. 김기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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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기훈. 구결, 구결.
경마장도 많이 안 가먹었어.
황제관광, 황제관광.
경마장 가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차례대로
어, 뭐고? 건득한, 뭐고? 아, 어, 후배들 본받아야 됩니다.
빌드.
최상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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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기훈, 김기훈.
바로 올려, 씨.
화이트 많어!
화이트는 육구가 빠진 시작인데.
그렇지. 섹시 나인 하나 있어야 되거든. 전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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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신이. 아, 아, 진짜 성의 없는 자유투예요. 김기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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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기훈. 권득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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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권득한. 김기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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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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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단. 아, 어.
조단 언더슛 성공. 이래 좀 해봐라, 이 새끼야.
아, 씨.
진짜.
그, 그런 거, 그런 거 내가 모른다.
구 개월 잡고 하프코트 넘어갑니다. 자, <laughs> 구개월, 구개월 패스.
구 개월, 구 개월.
이게 자, 조인호, 조인호 쓰리 포인트.
프랑스까지 가서 섹스하고 온 구 개월, 구 개월, 구 개월. 홍대, 홍대, 홍대.
아, 권득한 스틸. 자, 김기훈 스틸.
이제 민간인 홍대, 민간인 홍대.
아, 패스가 별로 안 좋았네요.
구 개월, 구 개월, 구 개월.
자, 권득한 다시 스틸. 아, 권득한 움직임은 많습니다. 자, 김기훈 슛. 파울로 얻어냅니다. 자, one shot.
아, 뭐고? 무슨 해설이고, 이게?
이런 식으로 가야지, 이 새끼야. 김기훈, 김기훈, 김. 야, 정마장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차례대로 말해주거든, 새끼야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그 막 뛰고 있으면, 그 막, 막 이 텐션 올라오는 애를 막, 그, 뭐고?
접전에는 얘기 안 해주지.
들어갔나?
어, 슛. 자, 화이트팀 다시 하프코트를 넘어가고 있습니다. 천천히 조인혁의 패스. 자, 드리블 구결. 김용대. 김용대 누가 있니? 조인호, 조인호 아, 발포 이 점.
아, 샷, 샷, 샷. 샷. 아, 흐름 끊었다, 흐름 끊었다. 이게 삼각대가 이게 위에를 잡아야 되네. 밑에는 빡빡하네.
애매하지.
거기처럼 빡빡하네.
음, 맞아.
전신이, 전신이. 아, 전신이. 음. <clears throat> 아, 용호동, 용호동 수란트, 용호동 수란트.
와, 이거 좆되는 코스 아이가. 마, 이거 뭐고? 좆되는 코스 아이가, 이거. 이거 뭐고?
좋은데?
뭐고? 이거 뭐 거의 메시가 리버풀한테 사 대 영 발리는 거 그런 분위기 아이가, 이거.
삼 대 사 역전이지. 사 대 영이지.
이 차전 사 대 영 아이가. 아이가, 진수 모르네.
아니, 게임 중이다.
진수 모르네. 진수 모르네.
일 차전 졌는데 이 차전 사 대 영으로 잡고 나갔어.
아, 일 차전이 삼 대 영, 이 차전이 사 대 영일게 아마.
그럼 한 팀이 두 번 이긴 거 아닌 거지?
아니다, 예, 예.
어, 그럼 사 대 영이 나간 거네?
어.
그런 우리 축구 규정은 아는데 홈에서 오케이 무조건 다 나가는 거야.
나도 이번에 처, 요새는 토토 한다고. 요새 이제 배우고 있다.
아, 토토. 축구 토토는 전, 뭐, 여러 개 있겠지만 전후반 나눠서 하는 거야. 전후반 점수.
불, 불법 토토는 저 배팅을 안 해보고 사이트 접속은 한번 해봤는데, 불법, 불법 토토는 저 뭐고, 한 게임도 배팅이 된다, 한 게임.
어, 파울.
원래 나 우리나라에서 하는 거 승무패도 하고 점수도 하고 뭐 여러 개가 있거든.
아니, 게임 승무패 하는 거야?
야, 싸제는 하면 안 되겠더라. 아.
맞아요, 뭐.
진짜 왜 불법으로 하는지 알겠더라. 그리고 서, 설령 사죄해가지고 대박 터트린다, 이가. 그 보니까 사이트 폐쇄하고 토끼더라. 야, 돈 주기 싫어가지고.
어, 어, 왜 불법인데?
와, 아, 세기포다. 이거는 세기포다. 자, 이 경기 사 쿼터 끝.